지난 사월 이십사일 태백시 의회가 현역 시의원 소유의 메르디앙, 메르디앙 호텔 매입안을 전격 승인하였습니다. 총 사업비 칠십구억 원 중 토지 보상비 사십일억 원, 철거비 십억 원, 나머지는 건물 매입비 등으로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오투 문제로 매년 백오십억에서 이백억 가까이 갚아야 할 농협 부채만 천오백 원이, 오백억 원이 넘고 있습니다. 재정 자립도 또한 십팔 퍼센트로 전국 지자체 중에서 최하위권을 맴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듯 열악한 재정 위기 상황을 탈피하기 위해 최근 시는 공유재산을 매각해서라도 재정 수지를 보전하는 정책을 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못 확장공사라는 명분으로 노후화된 건물을 허물어내는 데만 시비 칠십구억 원을 쏟아부으려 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공유지를 팔고 또 한편에서는 사유지를 사들이는 이해하기 어려운 이율배반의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지난 이 년 전에도 호텔 매입을 시도하다가 선심성 전시행정 논란과 특혜 시비로 시민사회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히자 시의회조차도 부결시킨 사안을 이제 와서 시민공청회나 찬반 토론 없이 당사자와 의장이 빠진 특위에서 속전속결로 일사불란하게 처리한 것은 현역 시의원에 대한 봐주시, 봐주기식 특혜나 야합 의혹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하다 할 것입니다. 혈세 낭비성 특혜 의혹을 불식시키지 않은 채 시민 여론을 무시하고 호텔 매입을 강행할 경우 철회를 위한 주민감사 청구와 주민투표 서명 등 의혹 주체인 시장과 시의원들에 대한 주민 소환도 불사할 것임을 분명히 이 자리에서 천명하는 바입니다.
희망 네트워크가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그 태백시청에서 대토론회를 그러니까 가졌을 때 당시에 희망 네트워크 사무국장인 안호진 씨가 이런 제안을 했어요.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지방선거에서 태백시장이 공약으로 내세우고 공약으로 내세워서 당선됐을 경우 그 사업을 추진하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적이 있거든. 혹시 그 내용 아십니까?
아, 그렇습니다. 안, 과거 안호진 사무국장이 했다면은 어, 맞겠죠.
네. 그 공약을 내세운 현 시장이 당선이 됐는데 그렇다면 시민들의 동의를 얻었다고 보는 건 어떻습니까?
어, 저희 희망네트워크 입장에서는 어, 호텔 매입이 왜 지금 당장 이 시점에서 이루어져야 하는가? 중장기적으로 지금 우리 태백시가 어, 오투 문제, 오투 부채 문제 등으로 어, 빚더미에 올라앉아 앉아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시점에서 어, 재정수지 적자를 어, 계속 기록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굳이 어, 호텔 매입을, 불요불급한 호텔 매입을 하는 것은 이 시점에 맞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죠.
맨 밑에 두 번째 단락 보면 결국은 사용 연수가 지난 건물을 어, 시민의 뜻까지 거스려가면서 사들이려 하는 것은 특혜 아니냐. 그럼 결국은 근본적으로 호텔은 호텔 매입이나 시민 저 연못 확장은 반대한다는 그런 취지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시의회가 충분히 시민공청회, 시민 여론들을 수렴해서 공청회 등 이런 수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어, 전격적으로 어, 결정했다는 데 대해서 어, 시민적 의혹들이 지금 대단히 시중에 많기 때문에 우리 희망네트워크가 의혹을 제기하는 겁니다.
아, 내일, 예, 내일, 내일 아니, 모레는 또 서울 가야 돼요. 음, 음.
근본적인 반대는 아니다.
알겠습니다.
중장기 계획으로 어, 호텔 매입은 놔둬야 된다.
저는 참석을 못했었는데 공청회를 했었잖아요. 지역에서.
네, 물길 복원 사업 가지고 물길 복원 사업이었는데 거기에 호텔 매입 문제가 같이 예, 일부분 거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가지. 그때 참석하셔가지고 공청회에서 이런 문제를 좀 그 같이 토론하는 게 좋지 않았나 싶었는데 그걸 참석을 안 하셨나요, 우리 대표님?
그때 놓쳤습니다.
연못 확장에 대해서는 어, 시민들이나 상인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벌써부터 인정을 하고 있는데,
어, 황지연못 주변의 상가들은 어, 대체로 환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또 그동안 한 삼십육억 정도 어, 황지연못 확장 공사에 투여함으로써 환경도 많이 미화된 거로 어, 생각되는데요. 어, 향후 과제로 호텔 매입 부분은 우리 태백시의 재정 여건상 중장기 과제로 넘겨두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희망 네트워크가 어떤 단체입니까?
잘, 잘 몰라서 그래요.
시민단체입니다. 시민단체입니다. 예, 시의정을 어, 사실 우리 에, 시 집행부의 감시와 견제는 어, 시의회가 할 역할입니다. 그런데 시의회를 감시하고 어, 견제할 수 있는 어, 시민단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우리 희망 여러 단체가 태백에 있지만은 희망 네트워크도 그 중에 하나 시, 시민의 편에 서서 시행정과 의정을 어, 모니터링하고 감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몇 분 정도, 회원이 몇 분 정도 됩니까?
지금 열아홉 명 정도 됩니다.
십구 명 정도요?
추가 질문 없으면은 이것으로 어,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